X 플러스 1이랑 x 플러스 2랑 x 플러스 3이랑 x 플러스 4로 인수분해를 시켰더니 122 되더라 그 말이야. 이랬을 때 짝꿍을 어떻게 잡는다고 했지? 뒤에 있는 상수의 합들이 똑같은 걸로. 그럼 1이랑 누구랑? 1이랑 4랑 2랑 3이랑 짝꿍. 자, 다시 한번 써주겠습니다. x 플러스 1이랑 x 플러스 4랑 x 플러스 2랑 x 플러스 3이랑 그리고 마이너스 120은 제로 가져왔어 이미. 자, 그럼 둘이 둘이 먼저 2차를 만들어 볼게요. 자, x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4. 자, 뒤에 것도 또 2차로 만들어 볼게요. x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6 마이너스 120은 제로. 어? 딱 보니까 뭐가 나왔어? 공통인수 나왔네. 자, 얘는 b로 치워놨게. A로 치워놔, b로 치워놨게. 자, 그러면은 b 플러스 4, b 플러스 6 마이너스 120은 제로. 전개하겠습니다. B제곱 플러스 10b 플러스 24 마이너스 120은 제로. 자, 계산하니까 b제곱 플러스 10b에다가 마이너스 96은 제로네. 96을 인수분해 할 건데 더해서 10 곱해서 96 나올 수 있는 거 누구 있어? 16이랑 6 되네. 맞지? 얘 플러스 달아주고 얘 마이너스 달아주면 되겠네. 쓰지 마. 쓸 시간 줄 테니까 설명을 들어. 너희들이 무슨 얼마나 머리가 좋아서 두 가지 거 쓰래. 두 가지 거 하지 마. 설명 들어. 정리할 시간 줄 테니까. 자, 그렇다면 여기 봐. b제곱에다가 플러스 10b에다가 마이너스 96이 제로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네. b 플러스 16이랑 b 마이너스 6을 하면 제로. 곱해서 마이너스 96 합해서 10. 맞죠? 자, 그럼 얘가 뭐가 된다는 거야? b는 마이너스 16, b는 6이 된다는 거네. 맞지? 자, 그런데 우리가 b를 뭘로 뭘로 환원시켜야 돼? 이걸로 환원을 시키면 되겠네. 자, 환원시켜 보겠습니다. 자, 여기다 시켜보겠습니다. x의 제곱 플러스 5x는 16. 하나는 x의 제곱 플러스 5x는 6. 자, 얘 가져올게. x제곱 플러스 5x 마이너스 6은 제로. 얘는 인수분해가 돼요. 어떻게 되나요? x 플 6이랑 x bar 1이랑 가능한가요? 자, 그러면 세는 두 개 나왔어. 뭐? x는 마이너스 6하고 x는 플러스 1하고. 자, 얘 가져올게. x제곱 플러스 5x 마이너스 16은 제로. 인수분해 되나 안 되나? 안 됩니다. 맞죠? 자, 그럼 어디로 가라? 근의 공식. 얘 홀수라서 또 짝수도 못 이용하네. 전부 다 가야겠네. 2, 마이너스 5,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 5, 25에다가 마이너스 4 곱하니까 얼마냐? 4, 6, 24, 4, 6, 64. 맞나요? 자, 그럼 이쪽으로 가져올게. 또 공간이 없으니까. <laughs> 2분의 마이너스 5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계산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39.
자, 루트 안에 마이너스가 있어. 어떻게 해결해줘야 돼? 2분의 마이너스 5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9i로 만들면 됩니다. 가능하죠?